인스타 팔로워수 기준으로 아나운서 인기순위 시작합니다. 11위는 김다영 아나운서입니다. 김다영의 팔로워 수는 4.9만 명. 10위는 김가현 아나운서로 김가현의 팔로워 수는 5.8만 명입니다. 9위는 진달래 아나운서입니다. 진달래의 팔로워 수는 10.4만 명입니다. 8위는 김세연 아나운서입니다. 김세연의 팔로워 수 11.1만 명. 7위는 이혜성 아나운서입니다. 이혜성의 팔로워 수 13.8만 명. 6위는 강지영 아나운서입니다. 강지영의 팔로워 수는 15만 명입니다. 5위는 박지영 아나운서입니다. 박지영의 팔로워 수는 16만 명. 4위는 윤태진 아나운서입니다. 윤태진의 팔로워 수는 21.1만 명입니다. 3위는 김나정 아나운서입니다. 김나정의 팔로워 수는 22.7만 명입니다. 2위는 장혜원 아나운서로 장혜원의 팔로워 수는 27.8만 명입니다. 끝으로 1위는 곽민선 아나운서였습니다. 곽민선의 팔로워 수는 29.6만 명입니다.